안녕하십니까. 아이캠퍼 공식 구리 전시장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. 지금 글라디에이터 파랑색 차량에 들어와 있는데요. 여기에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랩토 도장 제품을 올릴 거예요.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적재함으로 가지 않고 예, 루프로 갈 겁니다. 빗물받이, 이 빗물받이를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, 그 고객님께서 뒤로 가는 것보다는 뒤로 이제 다른 용도로 쓰시면서 루프로 올리기를 결정을 하셨어요. 그래서 툴레 가로바를 네 개를 설치를 할 거예요. 보다 좀 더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. 그래서 네 개를 설치한 다음에 랩토라이너 삼 점 영을 올리겠습니다. 한번 어, 전체적인 과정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툴레 가로바 빗물받이 타입을 네 군데를 설치를 했는데, 어, 좀 넓게 잡아, 어, 잡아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텐트를 보면 이렇게 잠금 고리 있죠. 락, 락장치. 그게 걸리면은, 가로바에 걸리면 힘들어요. 그래서, 어, 잠금장치 한 요쯤으로 나올 거예요. 요쯤으로. 그래서 최대한 네 개의 균형을 잡았고요. 안전성이라든가 균형은 좋아요, 지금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개를 한 이유는 이 빗물받이의 어떤 이제 보다 더 좋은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. 네. 자, 가자. 이렇게 내려줘. 천천히. 이렇게. 지퍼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안쪽 지퍼를 쓰시는 거예요. 바깥쪽은 손 안 대요. 자, 안쪽 지퍼를 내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안쪽 지퍼가 있죠. 여기 안쪽 지퍼를 또 올리는데, 이따가 안쪽 지퍼는 나중에 요 정도까지 접으시면 돼요. 예. 근데 이제 순서가, 순서가 바깥쪽 지퍼 중에서 안, 안쪽 지퍼 내리고, 그렇죠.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얘를 올리면 얘는 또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하고 접으시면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바깥쪽 내리고 안쪽 올리고.
네네네. 그러니까 안쪽 기준으로 했을 때 안쪽을 다 반씩 접어주면 되는 거네요.
예. 그리고 뒤쪽도 안쪽이에요. 다. 그러니까 똑같은 쪽만. 자, 여기에다가도 폴대를 쓸 수가 있는데, 폴대를 쓰기 어려울 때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.
블라인드. 요 끈이 있어요. 블라인드 처리를 하는데 대신에 요 끈에 보면 요게 있어요. 매듭 눌러서 쭉 당겨서 여기다 매듭을 줘주시면은
어, 너무 좋은데.
폴대를 안 쳐도 그냥 이렇게 하고 쓰셔도 돼요.
아, 좋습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, 요것도 싫다 싶으시면 요것도 이렇게 위에 끈을 말아서 묶으시면 돼요.
모기장만 쳐놓으면 되겠네요. 모기 안 들어오고.
예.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, 그런데 이제 야외 나가면은 그래도 각을 잡아야 되잖아요. 이걸 써서 여기 아랫단을 들면은 여기 있어요. 고리. 여기다가 그냥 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아일릿 구멍이 있죠, 여기.
네네.
여기다가 걸어주시고, 요것도 역시
근데 또 걷어야 또 멋있네요.
맞아요. 이래야 각이 살고 하다못해 뭐 비가 솔솔 내리더라도 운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남는 것은 창문이 남는데 한 장이에요.
예.
한 장인데 얘는 지금 요런 기능이 있어요. 지퍼로 돼 있어서 메쉬창인 모기, 모기장 따로 떨어지고 메인 스킨 따로 떨어져요. 그 다음에 요 안에 얘는 수납 공간. 안에서 뭐 이렇게 주머니가 필요할 거예요. 뭘 걸어놓고 뭐 주머니에 넣어놓으시라고 수납 공간이고, 예, 얘는 그냥 뭐 계절과 상관없이 그냥 쓰고 싶으면은 그냥 한 장으로 묶어버리세요.
뭐 핸드폰도 꽂아놓을 수도 있고 뭐.
이렇게. 네. 역시 모기장 지퍼에 찝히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돌돌 말아서 여기다 묶으셔도 되는데 묶는 게 귀찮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에 옆에를 보시면 요만한 천조가리 같은 게 하나 달려 있는데 얘가 뭐냐면 안에도 요게 있어요. 자, 얘가 뭐냐면은 제 손이 나갑니다. 이렇게 통로. 여기는 루프탑 텐트의 밖하고 안쪽을 연결하는 통로입니다.
아, 유일한 통로예요.
예, 뒤에 똑같은 게 하나 있고. 네. 왜 얘를 어떤 때 쓰냐면은 캠핑을 하다 보면 우리가 밖에서 무언가 긴 거를 끌고 들어와야 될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특히 냉방이나 난방하고 연관된 배관 호스 아니면 두꺼운 호스 이런 거 있어요. 삼촌이 만약에 여름에 캠핑을 하는데 더워요. 요즘 시, 요즘 제품이 잘 나와요. 에어컨을 돌려요. 밑에서. 차 에어컨 말고 에어컨을 돌리고, 하다못해 차 에어컨을 돌리면 뭐 에너지가 많으니까 어, 캠핑용 에어컨을 조그만 휴대용 에어컨을 돌리면 거기에 이렇게 호스를 끼워서 호스를 안으로 끌고 들어오면 이리로 찬바람이 나오겠죠. 이해되셨죠? <laughs> 그 다음에 겨울에는 반대예요. 난방기. 난방기를 돌리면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호스를 끌고 들어올 수 있어요. 그 공간이 여기예요. 그래서 밖에 천, 요만한 천이 있어요. 천으로 마감을 쳐주세요. 겨울에는 한기가 올라오니까 이렇게 막아주시고.
아, 근데 되게 간단하네요.
을 하면은.
아, 그 정도로 쉬울까 했는데 진짜 그 정도로 쉽네요.
<laughs> 네, 올라가시죠.
올, 올라가 볼까요? 아, 근데 이거 벌써 재밌네요, 이거.
그냥 퍼.
아, 이거 애기랑 둘이 가면 너무 좋겠다.
자, 보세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계란판.
아,
그런데 삼촌, 여긴 또 틀려요. 틀리죠? 여긴 또 틀려요. 다 틀려요.
어, 이거 왜, 왜 그런 거야?
그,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, 그 다음에 텐트를 쭉 밀어서 올라가요. 자, 그 다음에 쭉 나오시고, 그 다음에 사다리를 쭉 피, 피세요. 바깥으로.
얘를 뺄까요? 빼고.
빼 누르시고, 이제 키로 잠가주세요.
아, 우선 키로 잡고.
<laughs> 잘, 잘하신 거예요, 지금. 아,